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여러분, 참으로 누가 선생다운 사람인지 그 분별하는 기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본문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의 윤리적인 특징이 무엇인지, 또 사상적인 특징이 무엇인지, 교회 안에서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초래하는 잘못된 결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교훈으로 삼고 우리 자신도 남을 가르치거나 혹은 남을 지도하는 자리에 있을 때 거짓 교사들의 윤리적 사상적인 특징들을 본받지 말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주 내용입니다. 첫 번째, 거짓 선생들의 윤리적인 특징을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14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 시작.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자, 거짓 선생들은 진리의 말씀, 아니 옛날 옛날 예정 말고요, 사상적인 체계 말고요, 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성경의 말씀을 정말 꿰뚫어 보는 것처럼 행세하고, 또 영적인 권위를 가진 사람처럼 행사하고, 또 파당을 지어서 자기만을 잘 따르도록 만듭니다. 그런 광신자들이겠죠. 그렇게 만드는 사람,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의 그 내면에는 시기심이 있다, 경쟁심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14절에 있는 시기라는 말은 젤롯. 여러분 젤롯당 아세요? 젤낫당, 젤롯당 그러는데 열심당 아시죠? 신약성경에 나오는 그 열심당, 그런 열심을 뜻할 때 사용하는 말이 젤로입니다. 근데 이게 종종 나쁜 뜻으로 사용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열심은 좋은 건데 어떤 열심이냐면 삐뚤어진 열심, 지나치게 잘못된 열심, 방향이 잘못되어지는 열심을 사용하는 말이 젤로, 그런 열심으로 지금 쓰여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열심인 열심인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심이 아니에요. 자기의 열심이란 말입니다. 잘못된 지나친 열심을 시기라는 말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그렇죠? 사울 그래요? 사울이 열심이 있었죠. 유대교에 열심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을 잡아 죽이려고 막 다마스커스까지 쫓아가서 죽이려고 했던 사람 아닙니까? 잡아다가 그러한 열심, 그러한 하나님을 반대하는 그러한 열심을 나타내는 말이 젤로, 그 말이 오늘 시기라는 말로 쓰여져 있다라는 말입니다. 본인도 인정했어요. 내가 잘못된 열심을 가졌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열심은, 이 삐뚤어진 열심은 내가 너한테 질 수 없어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고, 내가 너보다 낫다라는 그런 말씀을 갖고 있는데, 그런 마음들은 다 시기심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만 옳은 거예요.
내가 제일 옳다니까, 나만 맞는다니까요. 그렇게 자신만을 바라보고 아집으로 똘똘 뭉쳐있는 것을 시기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교회 안에 있으면 엄청난 다툼과 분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많이 안다라고 자부하면서 사람들의 인기와 지지를 얻기 노력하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교회가 분열이 일어나든 분쟁이 일어나든 신경 쓰지 않는, 그러니까 자기만을 위한, 우리가 볼 때는 자격 미달이요 가짜라는 증거, 시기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한마디로 참된 복음의 진리를 가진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마음에 시기와 다툼이 없어야 합니다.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철저히 좀 더 낮아지는 겸손한 마음이 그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께로 난 사람인지 아닌지는 무엇으로 알 수 있냐면 반드시 그가 거룩하게 선하게 살아야 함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한 모습을 보이지 않는 사람들을 따라가지 말라라고 야고보 사도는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문에서 참 선생이라고 한다면, 진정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대변하는 선생이고자 한다면 자신이 선한 행실을 해야 할 것이고 온유한 모습을 보이라라고 반드시 그렇게 하라고 사도 야고보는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온유가 어떤 말인지 압니까? 원뜻은 이게 헬라어의 원뜻은 길들여진 짐승이에요. 제가 어릴 때 염소를 키워봤습니다. 이야, 이놈의 염소는 말이죠, 얼마나 사나운지 압니까? 염소를 데리고 이게 풀뜯기를 밖에 나가잖아요. 그러면 남의 집 왜 그 별을 뜯어먹는지 몰라요. 그러면 소는 안 돼! 딱 치면은 얼른 오거든요. 염소는 안 옵니다. 야! 또 이렇게 줄을 당기면 말이죠, 염소가 딱 들이받으러 와요. 염소가 굉장히 사납다라는 사실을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은 염소는 별로 안 좋은 뜻으로 쓰이죠. 양은 착하고 염소는 못됐죠. 그죠? 그런 모습. 자, 이렇게 온유라는 말은 길들여진 짐승, 그러니까 콧뚜레를 뚫고 있는 소처럼 끌고 가는 길들여진 짐승을 쓸 때 온유란 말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을 우리는 온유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최고야, 나만 따라야 돼, 내가 다 맞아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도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은 온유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디에? 주님의 말씀 앞에 온유한 사람이 되고자 되어야 한담을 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반드시 선한 행실이 나와야 되고 어떠한 경우에도 온유해야 된다. 지도자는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거짓 선생들의 사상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 15절에 나와 있는데요. 15절 같이 큰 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보세요. 지혜는 좋은 거죠. 그렇죠? 지혜는 좋은 거예요. 근데 조건이 뭐냐면 위로부터 내려온 게 아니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 땅 위의 것, 정욕의 것, 귀신의 것. 우리가 뭐 개역 개정으로 바뀌어서 뭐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이라고 예전에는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라고 표현해 주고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그들의 태도를 보면 어떠한 지향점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는데, 어떻게 사는지 삶의 자세가 무엇인지 알면 그들이 거짓 교사 선생이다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다. 그러니까 속지 마 라고 그렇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첫째, 땅 위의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데 이 세상에 궁극적으로 전부다라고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내가 잘 돼요, 잘못 돼야 됩니까? 교회 다니면 이 세상에서 잘 돼야 돼요, 잘못 돼야 돼요? 솔직하게 말해봐요. 잘 되고 싶죠? 잘 안 되면, 장로님, 잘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괜찮죠? 네. 굉장히 표정이 안 좋으신데. 네. 잘 안 돼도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세상의 것 가운데 그것에 마음을 두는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제가 제일 억울해요. 박사 공부하면서 말이야, 제일 가난하게 사는 것 같아. 예, 그러면 또 더 돈 많이 버는 것 가운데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 제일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는 게 아니라 세상은 궁극적으로 세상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추구하는 사람들은 땅 위의 것을 바라보는 거짓 교사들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자기의 영광을 취하고 말이죠, 많은 사람들 앞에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을 갖게 된단 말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다 밑으로 보는 겁니다. 그들 위해 군림하려고 하는 그들의 목적을 땅 위의 것이라고 설명해 주고 있어요. 정욕의 것, 그것은 가치 기준이 언제나 항상 물질적이고 감각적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것이 더 중하고 어떤 것이 더 아름답고 어떤 것이 참되고 영원하냐고 물으면 그 기준이 항상 물질적인 겁니다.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 그게 가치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한단 말입니다. 여러분, 공산주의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laughs> 몰라요. 그게 성경에서 이게 마르크스 엥겔스는 이 성경적인 개념을 가지고 도입을 했다고 그러는데, 공산주의가 우리 기독교랑 굉장히 상극인 것은 바로 뭐냐면 여기에 있습니다. 공산주의는 항상 물질적인 것을 추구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게 전부예요. 그러니까 네 거 내 거 합쳐서 나누자 이런 거 아닙니까? 아시죠, 여러분? 평양이요, 얼마나 잘 사는지 제가 뉴스 사진 보고 우리 방송 보면 뭐 빌딩도 아파트도 차도 엄청납니다. 그런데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당원, 공산당원만 살아요. 그렇게 이렇게 유력한 사람들만 살고 저 북쪽 함경 북쪽 저 백두산 밑에 사는 사람들은 진짜 제가 만나봐서 알아요. 그분이 나랑 음식을 먹는데 뭐 우리 한정식도 아니고 그냥 한 끼 10,000원 하는 음식 있지 않습니까? 점심 특선에서 한 10가지 반찬 나오지 않습니까? 밥을 못 먹어, 밥을. 매워가지고. 내 자식들은 굶고 있는데 자기는 이렇게 좋은 밥을 먹으려고 생각하니 마음이 매워서 못 먹겠다. 그렇게 북쪽에 있는 사람들, 출신 성분이 안 좋은 사람들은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있단 말입니다. 이게 맞지가 않아요. 똑같이 나눠야 되는데 불합리하죠. 가난한 사람들은 엄청나게 핍박을 받으면서 가난하게 살고 있단 말입니다. 이렇듯 공산주의는 항상 물질적인 것을 추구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물질적인 것으로 환산해야 돼. 그러니 우리가 전쟁 나면 우리가 제일 위험한 게 뭐냐면 기독교인들은 아편이잖아요. 종교는 아편이기 때문에 제일 1순위로 다 죽습니다. 누가 먼저 죽을까요? <laughs> 여러분 다 피난 가세요. 저는 교회 지킬게요. 전쟁이 안 나길 매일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거짓 선생들은 이렇게 기준을 돈에 두고 있다, 물질에 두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권세, 지위, 그것을 그들의 가치 판단을 거기에 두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것을 정욕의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 가운데 번영하고 잘 사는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자칫 잘못하면 말씀을 가르친다라고 하고 있고 내가 말씀을 믿는다라고 고백하면서도 이 세상의 정욕에 붙잡혀 살아가는 인생을 살다가 헛되이 인생 마감할 수 있어요. 조심해야 할 겁니다. 세 번째, 귀신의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생각지 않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은 받아들일 수 없어요. 말씀대로 사는 것보다 자신의 욕심대로 따라 살아가는 건 이 세상의 죄의 원리, 내 몸에 지극히 요구하는 대로 살아가는 삶, 그런 점에서 그들을 마귀죠, 귀신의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그렇다면 이러한 거짓 선생들이 초래하는 사회적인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다가 언제나 항상 무질서와 혼란인데 그들 가운데는 절대로 평화가 없습니다. 다툼과 대립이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지적하면서 뭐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지 아십니까? 고린도전서 14장 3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자, 어지러움에 해당되는 헬라어 단어가 오늘 읽었던 본문 16절의 혼란에 해당하는 단어와 똑같대요. 혼란하다, 어지럽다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의미는 바로 뭐냐면 불안정하다, 무정부 상태, 지도력에 통하지 않는 그런 것을 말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항상 반란이 있어요. 영적인 반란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위로부터 임하지 않는 지혜, 하나님으로부터 임하지 않는 지혜를 가지고는 교회를 지도할 수, 교회를 반듯하게 세워갈 수, 교회를 덕있게 이끌어갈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들이 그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도리어 교회가 계속적으로 분쟁과 분열, 시기, 다툼, 질투 가운데 빠지게 해서 교회 공동체성을 무너뜨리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거짓 교사들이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을 가르치는 은사가 있죠? 내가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내가 없는 것 같아. 내가 이거 사표를 내야죠. 저는 말씀을 가르치는 은사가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목사로 안수를 받았어요. 여러분, 목사가 축복 기도하는 것은 내가 그만한 자질이 있어서 능력이 있어서 여러분들을 축복 기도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기 때문에 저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을 빌라라는 의미로 저에게 축복할 수 있는 그런 목사의 직분을 주신 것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을 볼 때마다 기도 제목에 대해서 이루어진 거에 대해서 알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해요. 왜? 하나님께서 제게 맡겨진 일들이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말씀에 든든히 세워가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아무리 그것을 잘한다 손 치더라도 그게 저의 자랑거리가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왜요? 불만이에요? 자랑 아닙니다. 자랑거리가 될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제게 맡겨진 일을 묵묵히 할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짓 선생들은 그들이 있는 곳곳마다 분란이 일어납니다. 자기 자신이 사람들부터 중심이 되어야 하고 자기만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고 자기 주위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 자기를 신격화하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고 그런 동기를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그거 버려야 된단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 물어봅시다. 제자 훈련을 했습니다. 제자는 누구의 제자입니까? 가르치는 자의 제자입니까? 주님의 제자입니까? 진짜요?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지도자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그러고 나서 내가 누구를 가르쳐서 이렇게 성장, 그게 아닙니다. 우리는 마땅히 해야 될 일이고, 우리가 가르치는 최대의 목적은 무엇이냐면 성도들로 하여금 주님께서 맡겨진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의 제자로 훈련시키는 것이 제자 훈련이지 않아요. 저의 제자가 아니에요. 나는 교수님도 가끔 뭐 자기 제자가 그러는데 뭐 학교에서 가르치는 게 제자겠지. 그런 표현은 굉장히 신경 쓰입니다. 우리가 다 주님의 제자란 말입니다. 주님의 제자로 훈련받고 주님의 제자로 교회에서 교육받고 주님의 제자로서 말씀을 듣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만드는, 그리고 나는 철저히 십자가 뒤에 감춰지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참다운 지도자 아니겠습니까? 넷째, 결론적으로 뭐가 필요하냐면 위로부터 난 지혜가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 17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위로부터 오는 지혜의 특징이 7가지. 첫째, 성결, 화평, 관용, 양순, 긍휼, 선한 열매, 편관과 거짓이 없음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데, 이러한 특징들은 성령으로 말미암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에 대한 언급이 없다 손 치더라도 이런 것들은 성령께서 주시는 열매입니다. 특별히 위로부터 오는 지혜 가운데 뭐가 제일 중요하냐 강조하고 싶은 게 화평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 화평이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무엇입니까? 교회가 이런 거짓 선생들 때문에, 자칭 선생이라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혼란해졌기 때문에 제 위로부터 난 지혜 가운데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이 화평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핵심 메시지는 바로 이겁니다. 어떤 이유로든 교회의 일치, 화평, 공동체성을 깨뜨리지 않아야 된다는 사실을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처음으로 와봐요. 진리를 가르쳐야 된다고 말하는 사람이 세상에 있는 국민윤리 가지고 한 거 아닙니다. 성경을 가지고 가르쳤어요. 성경을 가르친다라고 하면서 지금 교회가 화평이 깨지고 있는 겁니다. 진리를 가르치고 있는데 교회가 분란이 생기는 겁니다. 그거 잘 못 가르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심히 복음의 진리를 가르쳤다 손 치더라도 교회 안에 무질서와 혼란을 초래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거 잘못 가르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교회의 화평을 이루는 일을 위하여 노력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고, 화평을 심고 거두는 법칙을 설명해 주고 있어요. 우리 다 같이 18절 읽겠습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교회 안에 지도자가 되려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다? 교회는 힘들어진다, 시끄럽다라는 거죠. 진정한 지도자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기 자신을 자주 낮춰야 되고 감추어야 됨을 강조하고 있고 섬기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직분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겸손해야 돼요. 정말 죄송한데 여러분들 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교회에서 목사가 제일 높죠? 안 높아요? 제가 제일 높은 자리에 앉았구만요, 뭘.
근데 장로님 높고 권사님 높고 안수집사님, 그거요, 우리 유교적인 전통 가운데 그런 신분 질서를 나누었던 시대, 그게 유습입니다. 그런 것들이 아니고 성경적인 가치는 그게 아닙니다. 직분은 철저히 낮아져서 섬기는 일이에요. 여러분, 시대가 많이 바뀌었어요. 우리 목사 윗세대 목사님들, 지금 40년대생들은 굉장히 권위적입니다. 강력한 카리스마 가지고 목회를 했습니다. 지금 그렇게 목회하면 큰일 납니다. 정말 우리가 성도들이 이제 말씀을 배워보니 지도자일수록 겸손해지고 낮아져야 되고 정말 깊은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섬겨야 함을 우리가 성도들로 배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지도자가 교회에 필요하냐면 정말 잘 조율하고 말 잘 들어주고 섬겨주고 사랑해주는 지도자가 요청되어지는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이렇게 믿음의 경륜이 오래되었던 간에 또 직분이 높아지든 또 그런 위치에 있든 치든 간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점점 낮아져야 함을 우리들 가운데 교훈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지식이 많으면 얼마나 많겠어요? 요즘은 컴퓨터가, 요즘 컴퓨터 잘 안 합니다만은 핸드폰이 다 해결해 주잖아요. 뭐 지식 모르면 저도 누르면 되나. 네이버 지식인 딱 누르면 다 나와요. 오늘도 연구하다가 보니까 딱 지식인 타오니까 이 세상에 요즘 무슨 지식 백과하니까 더 자세히 우리 성경사전보다 더 자세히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지식이 많으면 얼마나 많겠습니까? 돈을 우리가 많이 가지고 있으면 또 얼마나 가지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지식이 있다 손 치고 내가 돈이 많다라고 자랑하면서 사람들이 그것을 알아주길 원해요. 또 치열한 경쟁심을 품고 남에게 지지 않으려고 우리는 소 세 마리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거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봅시다. 여러분, 우리 자신이 교회에 와서 자랑하고 싶어서 근질근질 하시죠? 우리 아이 좋은 데 취직했다, 우리 좋은 학교 들어갔다, 자랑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내가 너무 정곡을 찔렀구나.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와서 여러분 자랑하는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자랑하는 것, 내세울 것이 아무리 많다고 치더라도요, 우리 마음 가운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부자고 내 아이들이 잘 되어주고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아무리 행복하던 치더라도 오직 받은 그리스도의 은혜만을 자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랑 먼 얘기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미국을 통해서 복음이 외국까지 전파되어졌기 때문에 미국의 청교도 사회에서 그 교회에서는 교회 나올 때 부유하다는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모든 장신구들을 하지 말고 나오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돈이 있다든지 지식이 있다든지 남에게 자랑할 만한 것이 있다 손 치더라도 보여지는 것으로 우리 몸에 달고 다니지 못하도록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교회 나올 때는 남들과 똑같은 눈높이로 나오라라고 청교도 신학에서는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고통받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지금 세상의 무거운 짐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이 자격지심을 느끼지 않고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도록 배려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라라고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아이, 내가 내 거 가지고 내 마음대로 하는데 뭘 그렇게 합니까? 그런 식으로 보지 마시고요. 좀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자랑을 다 내려놓고 오직 나는 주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만 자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도둑질하다가 감옥에 갔어요. 도둑질하면 어디 간다고요? 감옥에 가요. 네. 감옥에 갔는데 자기 집에 드나드는 것처럼 몇 번을 그렇게 도둑질하며 살아간 사람인데, 그러면서도 감옥 안에서 정기적으로 금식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laughs> 금식기도 뭔지 아시죠? 우리 몸을 괴롭게 함으로 주님의 뜻을 알고자 기도하는 것을 금식기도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 도둑 감옥을 왔다 갔다 하는 그 사람이 지금 정기적으로 금식기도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를 지켜본 간수가 너무 기가 막히잖아요. 도대체 감옥을 제 집처럼 들락거리는 주제에 무슨 금식기도냐라고 비아냥거렸습니다. 그때 이 사람이 이렇게 대꾸합니다. 도둑질은 내 직업이고 금식기도는 내 신앙인데 내 신앙에 간섭하지 마세요. 참 우스갯소리입니다만은 이게 신앙은 신앙이고 직업은 직업, 이거 따로 국밥 아닙니까? 교회에서는 나는 거룩한 사람이고 삶에서는 내 맘대로 산다니까, 내 욕심대로 산다니까, 세상의 가치 기준을 가지고 산다니까, 이게 뭡니까? 예. 짬뽕이에요, 짬뽕. 세상에 있는 것도 좋아하고 교회에도 좋아하고, 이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가나안에 들어갈 때까지, 가나안의 죄가 관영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빙글빙글 돌다가 들어갔는데 다 죽이라고 그랬잖아요. 왜 죽이라고 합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우상을 섬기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다 죽이라고 했는데 남겨뒀어요. 남겨둔 것 때문에 우상의 창고랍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많이 섬기면 좋은 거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완전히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서 나라가 공중분해되어지고 그리고 포로로 끌려갔다가 70년 만에 왔지만 그들이 또 성전을 건축하여 살고 있습니다만은 그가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400년을 하나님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말씀을 주시지 않았단 말입니다. 그리고 온갖 외세의 침략을 받으면서 또 로마의 속국이 되면서까지 그런 어려움을 겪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 아닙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신도 섬기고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 여러분, 내가 믿고 있는 복음의 진리가 바로 무엇입니까? 사람들에게 전해지려면 내가 확실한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산다라고 한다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한 행실에 나와야죠. 그리고 온유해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적이고 마귀적이고 정욕적인, 그래서 시기와 다툼의 지배를 받는 이것들은 비단 저 거짓 교사들, 이단들의 전유물만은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그럴 수 있단 말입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저도 그럴 수 있어요. 저도 제일 두려워하는 게 뭐냐면 선대 목사님들처럼 성도들 위해 군림할까 봐 사실 두려워요. 예전에는 잘못한 거 있으면 비판을 제가 많이 했습니다. 비판적인 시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점점 신앙의 연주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나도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들 때문에 나도 공범이다, 나도 종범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사실은 두려워요. 여러분들도 그런 일에 연루를 낼 수 있다는 위험이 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성찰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에서는 자랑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만 자랑하고 내게 받은 은혜만 감사하고 또 성도들이 마음을 함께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 하는 그것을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말입니다. 교회에서 필요한 사람은 화평을 위해서 노력한 사람들이 저는 지도자로서 필요하다 생각이 되어져요. 우리 청년부가 하지만 우리 청년부에 귀염둥이가 있어요. 이름하여 김진수. 이 친구는요 정말 잘 섬겨줘서 너무 고맙고 잘해요. 그런데 한 가지 더 부탁하고 싶은 건 정말 끝까지 나한테 마음에 안 들어도 그런 사람들 잘 품어줬으면 좋겠어요. 청년이 이렇게 노력하는데 여러분 노력 안 하시겠습니까? 저는 저 집사는 뭐 저래 그건 마음 말고 누가 좀 수심이 가득. 근데 금요일 날 설교하는데 한규희 집사님 얼굴이 새카매졌더라. 어둡더라고요. 그래서 끝나고 저 토요일 날 만나기 무슨 일이 있으셨어요? 했더니 너무 피곤해서 그랬대. 아, 피곤하면 저렇게 얼굴이 굳어지는구나 생각하니까 성도들이 일주일간에 살아가는데 정말 힘들게 살아가는가 제가 처음이에요. 저 여러분 목사 설렁설렁하게 된 거 아닙니다. 저도요, 새벽 내가 창피해서 이런 말 하려고 저 신문 돌렸어요. 신문. 네, <laughs> 갑자기 생각하니까 눈물 나려고 그러네. 애는 태어났지 어떻게 살아야 되잖아요. 학교는 다녀야 되지. 할 수 있는 게 신문. 그리고 여러분 오토바이 타고 배달하시는 분 있죠? 그 대한민국에 처음으로 개척한 사람이 저예요. 저. 퀵서비스 제일 먼저 멤버, 초창기 멤버입니다. 저 힘들게 그렇게 일했어요. 공부도 해야 되고 또 살아야 하기 때문에 교회에서 주는 거는 지금 우리 예전에 저거 얼마나 초창기 때 전도사 사례비 얼마 작은지 아십니까? 도저히 그거 가지고 살 수 없었고 지금 아내가 일을 합니다만은 그때 아내가 애를 키우기 위해서 무슨 일을 하겠어요? 힘들게 살았기 때문에. 그리고 새벽같이 출근해 밤늦게까지 이 일도 해봤단 말입니다. 성도들의 사정을 알아요. 그래서 심방할 때마다 어렵게 사시는 분들 보면 마음이 짠하고 위에서 기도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성도들이 어려운 사람들을 좀 돌아봤으면 있었으면 좋겠고, 좀 병원에 계신 분들 좀 위로 좀 해줬으면 좋겠고, 우리 공동체 안에 서로서로 돌아볼 수 있는 그런 화평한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떡하라고요? 노력해야 된다고요.
그렇게 해야지 되는 거지 생각만으로는 안 됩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청년들 치킨 잘한다 잘한다 이런 게 있어야지 아이들도 저 잘하고 열심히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정말 정말 든든한 교회, 건강한 교회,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우기 위해서 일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 자녀를 돌보아 주시옵시고 믿음 안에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그 은혜 진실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저 말씀을 전하는 저 자신부터 깨닫게 도와주시옵시고 말씀을 듣는 성도들이 변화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증거한다 하지만 우리가 교회 안에서 지도자의 위치에 있다 손 치지만 하나님, 우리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 높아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그래 하나님, 저 유치부 아이가 우리 교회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있음을 깨닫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온 성도들이 마음을 다하여 서로 섬기고 사랑하며 화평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